런니 로리 로리 신강림 배를 울린다면 그대로 와. 이것이 그제 흘러온 레퀴엠을. 셋둘 건든다면 체포! 옥중에서 자목! 자, 하나 둘 셋 넷. 죄송합니다. 에? 뭐라 하는 건지 일도 안 들리는데?
에?
수청 로리신 레퀴엠. 그게 된다면 절대 당신처럼 저러지 않을 거야. 절대 흙탕물로 입을 헹구어질게요. 법정에서 오시던 매사 멋진 경찰 아저씨 심판을 내려요. 더럽게 망상이나고 있는 불쌍한 분이시니까
의장, 의장, 잠깐만 의장.
부모님이 정말 기뻐하시겠네요.
의장, 의장, 사랑합니다.
아, 감사해요. 그럼 이만. 로리로리께서 강림.
스큐,
위험한 곳들이니 조심합시다.
파츠,
저게 전도했다면 눈치껏 소면해주세요. 러블리 로리 로리 신께서 강림.
스큐,
벨이 울려버리면 그대로 아웃.
예스.
착하고 상냥하시고 아무튼 멋진 분들에게 날 보내서 영원히 고사요.
장, 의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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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이쪽을.
봐봐요. 세상에는 이렇게 기분 나쁜 사람들이 특실되고 있어요. 모두 공개 처형해드릴게요. 손댄다면 체포! 옥중으로 직송! 자, 하나, 둘, 셋, 넷.
잘못했어요.
에? 뭐라 하는 건지 잘 안 들리네.
하?
수청 로리신 레퀴엠. 자, 여기에 있는 모두들 교도소 팬미팅이 시작합니다. 그 의미 없는 귀를 열고요. 감히 저의 목소리를 곱게 잡아주세요. 자, 시작. 더줘.
타스카르, 타스카르, 타스카르,
더러워. 시끄러워. 닥쳐주시면 고맙겠어요. 저리 꺼져.
타스카르, 타스카르.
가여워라. 저그 배일 상구야네. 어.
에?